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네트라고 합니다. 저 정말 몰랐어요. 여러분들 구독자가 500명이 넘었을 때 제가 10만원어치 닥터헬 코인을 고대의 드라칼로 뿌리려고 했는데 이게 또 캐시로 바꿔버렸어요. 슈발. <laughs> 아! 언제요? 언젠지 이거 테러 씨. 그렇기 때문에 닥터헬 코인을 뿌리고 싶어도 뿌릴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도록 할게요. 이 닥터헬 코인을 그냥 니가 써라! 새끼 그냥 방송용품에 써라! 라고 하시면 1번 아니다! 닥터헬 코인 뭐 이런 거라도 뿌려라! 2번 하지만 여러분들 그거 아실 걸 알아야 돼요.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. 네, 그 둘 중에 유튜브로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네트였고 구독하기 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댓글로 남겨주세요. 뿅!